할렐루야. 8월 26일 수요일 5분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간의 몸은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대로 반응한다고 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절대 긍정의 생각으로 하시는 모든 일마다 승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12장 9절로 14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이 진짜 살면서 행복하려면 사랑하면서 사는 겁니다. 사랑이 힘의 원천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3장 말씀에도 보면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거짓이 없는 진실한 사랑이 우리의 사소한 일상을 승리케 만든다는 그러한 복된 말씀입니다. 첫 번째, 사랑은 무엇인가? 오늘 9절 말씀에 보면 우리들에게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뭐냐면 거짓이 없이 살아가는 게 사랑입니다. 거짓의 반대는 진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짓이 아닌 진실한 인생을 살아가면 그게 사랑하면서 사는 거래요. 그리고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는 그 진실함, 그 진실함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 보좌문을 열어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할 때 어떻게 사랑해야 되냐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그 진실한 사랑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기를 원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하루 사랑은 복잡한 게 아니라 내 인생, 내 삶의 진실함이 사랑으로 빛이 나는 그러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사랑할 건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에 대해서 방법적인 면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 사랑은 11절 말씀에 보니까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고 합니다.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기는 그 사랑하는 표현들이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에 소망 중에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 참고 기도에 항상 힘쓰는 사람들. 그러니까 코로나와 같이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지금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하고 있어야 될 것이 소망 중에 즐거워하고 있는 겁니다. 환난 중에 참고 인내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라고 있죠? 기도에 항상 힘쓰며 이 어려움의 시기를 이겨나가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주님 사랑하는 표현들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웃사랑은 이렇게 하라고 합니다. 형제를 사랑하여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먼저 하라. 그러니까 이웃사랑은 뭐 어디 큰 그 선교의 품을 품고 이웃사랑인 것이 아니라 형제를 사랑하여 우애 있게 지내는 게 이웃사랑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사랑하려고 하지 말고 내 형제지간이라도 일단 잘 지내야 되는 겁니다. 또 성도들, 교회 안에서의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해 주는 게 사랑입니다. 일상입니다. 사소한 겁니다. 그리고 자기 집에 오는 손님들을 잘 대접해 주는 것도 사랑입니다. 그리고 나를 혹시 박해하는 자가 있으면, 야, 요즘 코로나 시기에 교회 다니는 사람들 너무나 힘든데 교회 다닌다고 박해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입술을 벌려 축복해 주는 게 사랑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사소한 일상에서 거짓이 없는 진실한 사랑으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이 우리에게 승리로 다가오는 복된 하루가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사랑의 복음으로 함께 하셔서 우리의 사소한 일상이 복을 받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사랑의 능력으로 멋지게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